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안티다원님의 글 제가 자주 인용하죠. 이 목사님의 글 내용이 굉장히 수준 있고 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설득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 제목이 이렇게 이분이 쓰셨더라고요. 예배를 희화로 만드는 죄. 전광훈 씨가 예배 중 하나님과 성행위를 하며 오르가즘 해야 한다는 말을 한 것에 대한 변명을 보면, 예배란 말이 섹스를 뜻하는 거며 호세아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장가들었다고 했으며 아가서에도 성관계가 묘사되고 있고 신약에도 우리를 그리스도와 한 몸이라고 했다면서 자신의 발설을 정당화하고 오히려 목사들 보고 너희를 하나님과 섹스해봤어 라며 다그친다. 구약의 예배란 히브리어 중 야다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에는 이해하다, 보다, 알게 되다, 경험하다, 성관계하다 등의 뜻이 있는데 주로 막연한 지식이 아닌 경험으로 속속히 알거나 관계한다는 지식이나 이해 방식을 의미하는 단어이다. 그러나 그러니까 성관계를 메인으로 하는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생생한 지식이나 관계를 말한다는데 강조점이 있는 용어이다. 성경에서 구백사십사 회 쓰여졌고 그중 십이 회만 성관계 관련해 쓰여진 단어이다. 창세기 사 장 일에 아담의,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서 동침이 야다인데 권위 있는 성경들인 케이제이브이, K, 엔케이제이브이, 엔아이브이, 이에스브이 등 이 야다를 know, knew, love로 옮기고 있으며 엔에이에스비는 had relations with his wife로 옮겼고 엔이브이는 lay with his wife Eve로 옮기고 있듯이 모두들 이 야다를 직접 성행위로 표현하는데 조심스러워하고 있다. 권위 있는 성경들이 본문에서의 야다가 성행위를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맞아요. 그런데도 know, 알다란 말이죠. love, 사랑하다란 말이죠. relation, 관계란 말이죠. 더불어 성행위 묘사를 피하고 있는 것은 이 야다가 더욱 다양한 뜻으로 쓰여지고 있음을 감안해서 일 것이다. 성경에서도 구백사십사 회 중 십이 회만 성행위 관련해 쓰여지고 있음을 고려해야 한다. 전씨는 이런 고려 없이 자기 편리한 대로 마구 악용해 예배를 성행위라고 말한다. 전씨는 또 호세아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장가 들었다는 말씀 호세아 이 장 십육에서 이십 절을 가지고 셀프 변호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 인간과 성행위 하신다는 뜻이 아니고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 관계를 이렇게 사랑 관계로 말씀하신 것이다. 가족일 만큼 사랑하신다는 뜻이고 그 크신 사랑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의 음행을 책망하신 내용이다.
전씨는 구약의 아가서가 성적 표현하는 것과 신약에서 성도와 그리스도가 한 몸이라고 하는 성구를 가지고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에베소 이 장 십육 절 이걸 가지고도 자기 변명에 이용한다. 아가서가 예배 중 성도가 하나님과 성행한 교과서일 수 있단 말인가? 어림없다. 아가서야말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성의 고귀함을 말하면서 하나님과 교회, 즉 성도의 영혼 간 사랑을 묘사하고 있다. 그리스도를 우리 신랑이요 하나님이 우리와 결혼하신다는 표현 모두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 대한 극진한 사랑을 말씀하시는 계시이지 예배 중 하나님과 성관계하고 오르가즘 느끼란 말씀 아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 어떻게 인간인 우리가 그분과 성관계를 한단 말인가? 그리고 또 오르가즘을 하게 된다. 허황한 이단 사교적 발상이 아닐 수 없다. 하나님이 언약의 백성을 극진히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성행위로 둔갑시켜 선동하는 건 음란 사교에서나 할 말이다. 거룩하게 드려져야 할 예배를 성행위라고 하며 오르가즘을 한다고 하는 등 하는 건 전시의 다른 발설 등과 관련해 의심당할 소지를 제공한다. 자기 교인이 되려면 빤스를 내려야 하고 강남에 가면 여자들이 달려든다느니 교주가 손가락 하나를 두 개라 해도 아멘 해야 되며 교주 앞에 깨져야 되고 지정의를 모두 교주에게 반납해야 한다는 등으로 봐, 봐서 예배 중 오르가즘을 느끼는 대상이 말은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실은 눈에 보이는 특정 사람을 자기 자신이죠. 대상으로 로봇화 시킨다고 여겨질 수 있다. 자기 우상화죠. 그러니까 교주인 거예요. 이단 사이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는가 섹스하고 싶어하며 히브리어 야다는 섹스하는 뜻이고 예배는 하나님과 섹스하는 것이며 침상 이불 속에서 하나님과 뒹구는 것이고 오르가즘이 올라와야 한다고 하는 건 음란 사교, 사이비 집단이죠. 사교에서나 할 법한 험담이다. 이런 워딩은 이방 종교들인 바알과 아세라, 아데미 신전에 행하던 음란 행사의 현대판일 수 있다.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이런 험담을 일삼는다는 게 괴이가 아닐 수 없다. 애국운동은 교주 영업과 짬뽕일 수 없다. 지속하기도 어렵다. 어떻게 하나님을 죽이겠다며 온갖 허언까지 일삼으며 롱런할 수 있단 말인가. 아, 제가 진짜 안타까운 거는요. 전광훈 씨도 참 문제지만 이렇게 버젓이 드러났잖아요. 이단성, 사이비성, 반기독교성, 하나님 모독하는 거. 이게 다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진흙탕 싸움 될까봐, 공격받을까봐, 말 들을까봐, 불이익 당할까봐, 피해 입을까봐 끽소리 못하고 몸사리고 있는 목사님들. 그분들이 참 안타까워요. 한국교회를 지켜야 되잖아요. 이미지 망가지는 거 막아야 되잖아요. 성도들이 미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차단해야 되잖아요.
이전에야 이 전광훈 세력이 너무나 거대하고 강력해가지고 공격이 너무나 거세서 태풍 같아서 건드리기 힘들다 치더라도 이제는 누그러졌잖아요. 사회 분위기도 달라졌잖아요. 언론에서도 그 실체를 드러냄으로 인해서 완전히 구겨진 상황이잖아요. 지금은 이제 정확하게 제대로 말을 끄집어내도 이전처럼 난리피거나 공격받을 일은 없거든요. 모르겠어요. 그동안에 잠잠했던 것 때문에 이제 뒤늦게 얘기 꺼낸다는 게 민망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라도 목소리를 내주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도록, 미혹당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앞장을 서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안티다원 목사님께는 특별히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인데 진짜 책을 많이 읽고 공부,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아, 이 정도로 실력 있는 분이 한국에 얼마나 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안티다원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